안녕하세요. BTX입니다. 오늘은 역대하 14장과 15장을 살펴보겠습니다. 아비야에 이어 아사가 남유다의 3대 왕이 되었고 나라가 10년 동안 평안하였습니다. 나라가 태평성대를 누리게 된 것은 그가 하나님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하였기 때문입니다. 구체적으로 그는 이방의 제단과 산당, 주상과 태양상을 없앴습니다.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 여호와를 찾아 율법과 명령을 지켜 행하도록 가르쳤습니다. 그 결과로 남유다 백성들이 전쟁이나 분쟁 없이 평안한 삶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 이때 아사는 견고한 성읍들을 건축하였고 성읍 주위의 성곽과 망대와 문과 빗장을 만들어 더욱 성을 단단히 방비하였습니다. 즉 평시에 전쟁의 날을 대비하며 최선을 다하여 나라를 방비하려고 애썼습니다. 그러나 성을 견고하게 쌓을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적국의 침범을 막아주셨기 때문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상들을 제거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이 평화의 선결 과제임을 알아야 합니다. 아사가 평시에 군사력을 강화하여 58만 명이나 되는 군사들을 보유하고 있었을 때 이디오피아의 세라와 그의 군사들이 남유다의 영토를 침공하였습니다. 이디오피아의 군사의 숫자는 유다와 베냐민의 군사들보다 약 2배나 많았고 병거도 300승이나 되었습니다. 그러나 적의 전력에 비해 현저히 열세인 상황에서 아사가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청하였습니다. 아사는 60만에 가까운 잘 훈련된 군사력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고백하며 사람이 주님을 이기지 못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였습니다. 아사는 유다 군대가 하나님을 대표하는 군대임을 선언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친히 전투에 개입하여서 구스 사람들을 박멸하셨고 아사와 그 군대는 완벽한 승리를 거두고 엄청난 노략물들을 획득할 수 있었습니다. 그 외에도 아사는 블레셋의 그랄 지역의 성읍들도 공격하여 많은 전리품들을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개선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부르짖는 기도가 승리의 핵심임을 알아야 합니다. 15장으로 넘어갑니다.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선지자 아사랴는 아사와 승리로 상기된 무리들에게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고 강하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하나님을 찾았기에 구스와의 전쟁에서 대승을 거둘 수 있었음을 상기시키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을 버린다면 하나님도 백성들을 버리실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3절부터 6절까지 아사랴는 혼돈의 사사시대에 참신이 없었고 가르치는 제사장도 없었고 오랫동안 율법도 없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이방 민족들의 압제로 평안하게 왕래도 못하고 국지전과 내전으로 얼룩진 무법과 무정부 시대를 살았다고 말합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이 회개하여 하나님을 찾을 때 만나 주셨다는 것이죠. 그러니 하나님을 절대로 신뢰하고 강하고 담대하여 신앙 개혁의 길을 가라고 독려하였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상급이 있을 것이라고 약속하며 용기를 북돋우어 주었습니다. 아사랴의 말에 용기를 얻은 아사왕은 유다와 베냐민 지역뿐 아니라 북이스라엘에게서 빼앗은 에브라임 산지에서도 우상들을 제거하였습니다. 60년이 지난 하나님의 전 현관 앞의 낡은 제단을 보수하였습니다. 게다가 다산과 풍요의 상징인 아세라의 가증한 목상을 만들어 숭배한 할머니이자 태후인 마아가를 폐위시키는 초강수를 두기까지 합니다. 아사는 그녀가 만든 아세라 목상을 파괴하고 불살랐습니다. 선왕과 자신이 구별한 예물들과 물건들을 하나님의 전으로 옮겼습니다. 그래서 비록 산당을 제거하지는 않았지만 그의 마음이 일평생 온전하였다라는 후한 평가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아사는 자신이 왕위에 오른 지 15년이 되었을 때 베냐민 사람들과 아울러 유다 땅에 머물고 있는 에브라임, 므낫세, 시므온 지파 출신의 사람들까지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하며 헌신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들은 전리품으로 획득한 소 700마리와 양 7,000마리를 하나님께 제물로 바치며 마음과 목숨을 다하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기로 언약을 맺고 맹세하였습니다. 반대로 하나님을 찾지 않는 자는 누구든지 죽이는 것이 마땅하다고 외치며 기쁨으로 맹세하였습니다. 이때 하나님은 헌신하는 백성들을 만나주셨고 이후로 20년 동안 외부의 침략이 없는 태평성대의 시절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이때 진정한 영적 회복이 일어났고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헌신에 보상하신 것입니다. 아사는 자기의 혈육인 태후를 권좌에서 끌어내리면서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온전한 순종으로 하나님과 평화를 누릴 수 있었습니다. 그 결과 평강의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들을 평안으로 둘러주신 것입니다. 평강을 위해서는 대가를 지불해야 한다는 것이죠. 예레미야 29장 11절 이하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